지금 보시는 거는 오데마리 꽃입니다. 오데마리 꽃인데 오늘이 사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십오일인데 제가 어제 오니까 조금씩 피더라고요. 밑에는 벌써 하얗게 폈죠. 하얗게 폈습니다. 이렇게 폈는데 이제 한꺼번에 다 피진 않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위에는 이제 아직 저 밑에만큼 하얗진 않죠. 조금씩 조금씩 피려고 그러죠. 이 불도화는, 아, 이 오데마리는 그 불도화하고 또 수국하고 뭐 꽃 모양이 비슷합니다. 그 보통 사람들 수국은 좀 많이 알죠. 또 불도화도 많이 알고요. 요거는 오데마리인데 그 불도하고 조금 차이점이 어떤 차이점이냐면 잎이 달라요. 이 잎이 자세히 보시면은 잎 모양이 약간 산수잎처럼 생겼어요. 산수잎처럼 생겼죠. 요게 오데마리입니다. 오데마리는 그 꽃피는 시기가 사월 말에서 뭐 오월 달에 피거든요. 그 남부지방이 중부지방 차이도 있고 하니까요. 또 추운 지방에도 잘 자라요. 잘 자라고 땅이 습기가 좀 있어도 잘 자랍니다. 근데 습기가 좀 있는 땅들은 습기가 있으면서도 좀 배수가 좀 되면 좋습니다. 그런 땅에는 오데마리가 잘 자라요. 요 옆에는 지금 보이는데 저수지거든요. 옆에 저수지입니다. 요거는 오데마리고요. 오데마리는 그런 식으로 키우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그러면 저, 저, 저 불도화를 보여주러 갈게요. 불도화. 요 물기 있죠. 예, 저 블루베리 꽃이 피니까 요 지금 요 물을 주는 것 같아요. 요게 보이죠? 요게 보이는 게 불도화입니다. 불도화는 아예 꽃이 안 폈죠. 불도화는 꽃이 안 폈는데 꽃이 피면은 또 오데마리하고 수국하고 비슷해요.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불도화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까 제가 보여준 그 오데마리하고 잎 자체가 다르죠. 오데마리는 산수유 잎처럼 생겼는데 불도화는 약간 넙떡하죠.
불두화도 아무데나 잘 자라요. 불두화는 그 오데마리보다 더 아무데나 잘 자랍니다. 추운 지방에 잘 자라고요. 그 습기가 좀 있어도 잘 자라고 습기가 좀 없어도 잘 자랍니다. 꽃 피는 시기는 비슷합니다. 지금 우리 밭에 저쪽에는 햇빛이 좀 더 많이 들어오니까 조금 더 빨리 폈고요. 요거는 조금, 지금 제가 볼 때는 요런 건 좀 필락하거든요. 불과 한 삼 일 차이 정도 날 것 같아요. 불단이 또 삽목도 됩니다. 지금 삽목하셔도 그 삽목이 잘 되는 이게 수종입니다. 제가 오늘은 뭐 바빠가 삽목할 시간이 있을란가 모르겠는데, 제가 오늘 간단하게 그 오데마리 꽃하고 불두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통상적으로 이제 꽃, 꽃은 불두화나 오데마리나 수국이나 좀 비슷 닮았는데요. 꽃 피는 시기가 또 달라요. 수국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 많이 알거든요. 수국은 거의 여름에 핍니다. 유월 달에서 칠월 달에요. 계절이 다르죠, 꽃 피는 시기가. 요도 한 삼 일만 더 있으면 하얗게 이쁘게 필 것 같아요.